안녕하세요, 사쿠야짱입니다. 오랜만에 와인을 다시 마시게 됐는데요. 오늘의 와인은 종류는 스파클링 와인인데 끌레망이고요. 와인은 루디몽에서 만든 클레망 드 부르고뉴인데요. 루뒤몽 하면은 신의 물방울 만화책에도 엄청 많이 나온 곳인데요. 남편분이 일본인 분이시고 아내분이 우리 한국인 부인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원래는 처음에는 프랑스에 가서 네고시앙을 하다가 점점 뭐 밥도 생기고 하셔가지고 크레망도 나오게 됐는데요. 이 크레망이 가격도 저렴하면서 맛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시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먼저 사진 먼저 찍느라고 제가 따가지고 이미 따랐고요. 지금 이제 마시면서 향하고 맛 같은 걸 하기 위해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와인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줌해서 볼까요? 이게 멀티 컨트롤러 하다 보니까는 살짝씩 반응이 제가 늦거든요. 그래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대를 해서 보면은, 아이고, 보시면 지구본 같은 공 위에서 사람들이 있죠. 이게 로즈에도 똑같이 들어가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로즈에도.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제 손으로 가렸는데 클레망 드 부르고뉴로 돼 있거든요. 그냥 블랑 드 블랑입니다. 들어간 거는 지금 잠시만요. 왜 안 줄여줄까? 샤도네이 100%고요. 좀 줄여서 와인잔에 좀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평점은 아닌데 비비노에서 옛날 게 얼마냐? 2009년께 3.7이고요. 지금 올라있는 점수는 3.6이에요. 근데 저는 3.6이 가격 따기 하면은 3.6이 나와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만큼 가격 대비 맛있기 때문인데요. 잔은 4가지를 좀 뺐고요. 요거는 슈피겔라의 <laughs> 살루트의 샴페인 잔, 그리고 리델의 블랙타이 잔, 그리고 시도니어스의 이게 리니머스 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도니아의 시도니어스 앙프랑트 잔이거든요. 자꾸만 제가 방송을 할 때마다 헷갈려가지고 막 다른 뭐 애니 소설하고 만화 이름을 꺼내야 돼, 애니하고. 따라서 쭉 보면은 기포들이 올라오는데요. 요거는 제가 직접 기포를 줌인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혼자 찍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좀 내려서 보면은, 자, 보시면은 옆으로 옮길까요? 기포가 열심히 마구 올라오고 있죠. 보면은 아이고, 기포가 열심히 올라오고 있고, 옆에 있는 리데잔도 마찬가지, 블랙타이도 그렇고, 다시 시도니아가, <laughs> 자꾸 시도니아를 미치겠네. 시도니어스가 발 옆으로 다 잔이 넓어가지고 기포가 올라오게 올라오는데 많이 올라진 않거든요. 평균적으로 조금씩 올라오신다 보셔도 무난하실 겁니다. 이제 줌을 줄여가지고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살짝 복잡하게 왔다 갔다 해야 하다 보니까는 이게 좀 그렇거든요. 좀 더 줄여서 와인은 다시 막고요. 막는 것도 맞는 건데 한번 내일 잘 마셔야 되니까는 우리 최고봉이 샀는데 써야죠. 코라뱅이 스파클링 써가지고 막을 건데요. 넣고 땡기고 가스를 주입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내일도 보관할 수가 있거든요. 넣고 뒤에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음인데요. 아까도 미리 시음 맡았지만은 시트러스하고 레몬 그리고 청사과 향하고 효모향도 좀 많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요거는 다 맡기 좀 힘들어서 옆에 있는 리데잔이 좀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살짝씩 토스트 향도 나고요. 시트러스하고 라임, 레몬 등이 가장 보편적인 향이라고 보면 되고요.
잔이 넓을수록 향이 좀 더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 잔 쓰는 걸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요거에서는 지금 효모가 가장 많이 냄새가 나거든요. 여기서도 효모 냄새가 나지만은 좀 신향이, 시트러스나 라임 같은 그쪽 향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이제 시음을 해볼까요? 시음도 미리 아까 했지만은 넓은 잔일수록 신맛이 좀 많이 좀 많이 풀려가지고 부드러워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스파클링의 이산화탄소 기포도 많이 올라오고요. 맛도 부드러운 산미가 느껴지는데 시트러스, 레몬, 라임, 그리고 효모 맛이라 좀 표현하기 어렵고 좀 상큼한 화이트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편하실 것 같네요. 제가 저번 주는 금주기가 거의 원치 못하게 금주기간을 가져가지고 토요일부터 마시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역시 뭔가 술 맛이 좀 틀린 것 같아요. 맨날 매일 하루에 한 병씩 마셨잖아요, 그동안. 그러다 갑자기 이렇게 돼가지고 맛이 좀 특별하게 느껴지네요. 효모 향은 좀 덜 나지만은 살짝 부드럽게 신향이 올라오거든요. 맛도 옆에 있던 것보다는 신맛이 좀 더 덜 나거든요. 그리고 지금 카톡이 계속 오고 있는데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꼭 지금 받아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요. 거품도 적당 이상으로 한 가운데보다 높게 한 70% 정도? 그 정도 거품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 맛도 샴페인들하고 비교하면 얼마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만큼 잘 만들었다는 소리죠, 가격 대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유명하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등록은 돼 있는데 아무래도 이것보다는 비싼 모에시든 떼땅저건 비싼 와인들이 맛을 좀 더, 맛도 맛이지만 기포도 더 많고 향도 더 깊고 진하게 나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게 전혀 싸구려는 아니거든요. 저렴하게 마실 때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와인 자체도 끌레망이잖아요.
부드러운 신맛에 끝에 살짝 시긴 한데, 목 넘길 때 살짝 시긴 한데 마시기에는 좀 편해가지고 얘도 해산물이나 아니 뭐 여러 오일 파스타도 스파게티나 파스타도 괜찮을 것 같고, 디저트에도 맞고, 뭐 디저트에 안 맞는 거 없죠? 치즈는 좀 살짝 고민인데 모짜렐라나 그쪽은 모짜렐라 쪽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까망베르 쪽이나 그쪽 좀 진한 치즈하고 먹으면 좀 힘들 것 같아요. 물론 맛이 먹는데 물론 못 먹는 건 없는데 역시 얘도 초밥으로 <laughs> 먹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예, 똑같은 시도니어스 잔인데 리빙 유니버설하고 맞죠? 아, 죄송해요. 이쪽이 유니버설이고 여기 앙뿌랑뜨인데 향을 비교하면은 이쪽이 좀 덜 나거든요. 심한 향이 시트러스 향이라고 하겠습니다. 맛도 보면은 거품이 좀 덜하긴 한데 신맛이 이쪽 앞에 두 잔보다는 좀 적거든요. 한번 앙뿌앙땅으로 먹어보실까요? 이쪽에서는 효모 맛이라고 부를 수도 없고 좀 진한 맛이 나는데 이게 샴페인의 특이한 맛이긴 한데 맛을 표현을 좀 하기가 애매하네. 엄청 좋은데 지금 갑자기 또 표현이 안 떠오르고 있거든요. 부드러운 신맛과 함께 거품이 목 넘길 때 가볍게 넘어가는데요. 아까 요거 앞에 것들은 신맛이 좀 뒤에 목 넘길 때 자극이 있었는데 잔이 조금씩 넓어지다 보니까는 이게 그걸 좀 많이 중화시키는 것 같아요. 그때 넘어갈 때도 기포가 적당히 받쳐주고요. 입에 머물고 있어도 토스트 향도 살짝씩 느낄 수 있고 맛도 sweet bubble이 올라오면서 적절하게 신맛이 어울려져 가지고 마시기 정말 편하네요. 가성비 강추입니다.
아, 맛있다. 진짜 평일에 마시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루뒤몽의 클레망 부르고뉴 블랑 드 블랑을 마셔봤고요. 요거는 이제 또 제가 게시글에도 올릴 텐데 그쪽에다 향하고 맛을 좀 더 자세히 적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맨날 촬영하면 막 헛소리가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글로 갖다가 한 번에 정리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그럼 이상 사쿠야짱이었고요. 오랜만에 영상을 또 찍었는데 좀 더 계속해서 발전하고 편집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사쿠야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